안녕하세요. 육십 초 쇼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혼밥을 위한, 혼족들을 위한 동해 앞바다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바로 그 상품. 집에 가만히 있는데 광어도 먹고 싶고 연어도 먹고 싶고 이럴 땐 바로 짠! 살아있네에서 무려 단돈 구천구백구십구 원에 준비했습니다. 매끈한 자태에 오동통한 살적. 음.
아, 예린 씨 그만 촬영하셔야죠.
막상 혼자 가서 먹자니 뭔가 뻘쭘하고 그렇다고 집으로 사오자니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걱정하셨죠? 외출이 꺼려지고 있는 요즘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저희가 두 시간 안에 보내드립니다. 집에서 편안하게 동해 앞바다의 향기를 구천구백구십구 원에 느껴보세요.